저희 KBS 보도 등으로 최근 드러난 빈곤 가구 속 아동들 올해도 힘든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겨울철 취약계층 보호 대책을 마련한 부산시가 직접 현장을 찾았는데요. 아동 빈곤 가구 해소를 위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보도에 이준석 기자입니다.
자녀 3명 등 5 식구가 사는 단독주택. 한파가 기승을 부리자 집안은 냉골이 돼버렸습니다. 보일러는 고장난 지 오래됐고 벽돌을 쌓아 지은 집이라 바깥 찬 공기를 막을 수도 없습니다. 임시로 단열 벽지를 붙였지만 추운 겨울을 나기에는 부족합니다.
단열재로 조금씩 붙였는데, 그죠? 틈나는 대로 붙이고 살았는데 옛날 창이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추워서.
욕실에 온수기를 뒀지만 다섯 식구가 쓰기엔 따뜻한 물도 늘 부족합니다. 앞서 KBS가 보도한 아동 빈곤 가구 역시 추위에 떨긴 마찬가지였습니다. 보일러 수리는 엄두도 못 내고
이게 노후가 돼가지고 배선을 다 잘라버렸어요. 기름 보일러였죠.
전기장판만으로 긴긴 겨울을 버텨야 합니다.
고장이 또 나고 이러니까 그냥 아예 불 안 쓰고 전기장판을 사가지고.
부산시가 실태조사를 벌인 아동 빈곤 가구 10곳 중 3곳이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아동 주거 빈곤 실태를 담은 KBS 보도 이후 박형준 부산시장도 현장을 찾아 정책 마련을 약속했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조금 해소하는 지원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는데.
시는 내년 4월까지 주거 종합계획을 마련해 아동 주거권 보장을 구체화합니다.
요걸 해소를 하려고 하면 사실은 좀 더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한 26년까지는 2만 2천 가구 중에서 절반 정도는 해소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또 거주지 현장 순찰을 강화하고 혹한기 대비용품을 주는 등 쪽방 주민, 독거 노인, 노숙인 등 겨울 취약계층 보호 대책도 내놨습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